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순임입니다. 홍콩을 떠나는 그 글로벌 기업들, 이 글로벌, 글로벌 기업들이 엄청 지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홍콩을 떠나는 글로벌 기업들로 인해서 지금 홍콩 경제, 예전에 홍콩이 경제의 중심지였습니다. 그 홍콩의 경제가 완전히 크게 이제 위상이 흔들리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아, 지난번에 중국 공산당은 이제 홍콩 시민들을 중국인으로 개조하기 위한 작업에 돌입했다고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그 대상, 첫 번째 대상들은 이제 중, 초, 중, 고등학교 이 학생들을 대상으로 교과 과목을 어, 어, 크게 이렇게 변경하면서 지금 중국인으로 개조 작업에 들어갔다는 소식을 알려드렸습니다. 근데 오늘은 그 홍콩에 들어가 있는 외국의 글로벌 기업들, 이 글로벌 기업들이 대거 홍콩을 떠난다는 소식을 어, 전해드립니다. 홍콩의, 아, 동양의 진주라고 홍콩은 불려왔습니다. 그만큼 홍콩은 어, 그동안 아시아의 그 투자 금융, 금융 투자의 일 번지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홍콩의 위상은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어, 그 월스트리트, 그, 어? 월스트리트는 최근에, 최근에 이제 홍콩, 어, 홍콩에 정착했던 글로벌 기업과 외국 국적의 전문직 종사자들이 어, 대거 홍콩을 탈출하고 있다는 소식을 어, 전해드립니다. 그 홍, 지난번, 지난달에 홍콩 주재, 어, 미국 상공회의소 회원들은, 어, 이 회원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그, 그 중에서 이제 응답자 중에서 삼백이십오 명이 응답을 했는데 그 중에 사십이 퍼센트가 홍콩을 곧 떠날 것이라고 답을 했습니다. 어, 홍콩에서 지금 민주화 시위가 크게 일던, 어, 지난 이천십구 년, 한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계속해서 이제 이천이십 년까지 민주화 시위가 크게 일어났었습니다. 어, 이 기간에도 이미 글로벌 기업들의, 예, 많은 그, 어, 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예, 홍콩을 탈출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후 홍콩 지역 본부나 또는 사무실을 타 지역으로 이전한 그 글로벌 기업들도 이제 수십 개가 있었습니다. 특히 홍콩 민주화 시위에 대한 중국의 탄압과 그 주-, 홍콩이, 이 홍콩에서 이루어진, 이루어진 그 국가안전법이 시행된 작년에는 어, 가장 많은 외국인들이 홍콩을 떠났습니다. 이런 현상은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홍콩에서 처음 있는 일, 일, 일입니다.
어, 홍콩의 대형 부동산 중개업체인 다이더링향이라고 있습니다. 다이더링 량, 량, 어, 항의 그 통계에 따르면 현재 홍콩 상업용 부동산 공실률은 어, 십오 년 만에 최고치로 늘어났습니다. 빈 사무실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어, 거의가 그 글로벌 기업의 홍, 기업들의 어, 사무실이었다고 합니다. 이들 글로벌 기업들이 대거 지금 홍콩을, 어, 떠난 것입니다. 어, 다수의 의류 브랜드를 거느리고 있는 미국의 브이에프, 어, 코퍼레이션은 지난 일월에 이제 이십오 년간 운영해온 그 홍콩 사무실을 비-, 폐쇄했습니다. 또한 루이비통 그룹과 그 프랑스 로, 어, 로, 로레알 역시, 역시 지금 홍콩 직원 일부를 다른 지역으로 배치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어, 글로벌 그 은행과 금융기관 등을 제외한 대다수 글로벌 기업들은 홍콩 철수를 지금 고려하고 있다고 또 밝히고 있습니다. 어, 홍콩을 떠나면서 그 대안 지역으로는 지금 싱가포르 등을 이제 고려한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어, 중국 문제의 전문가인 왕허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이제 왕허가 이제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일부 중국인들은, 어, 무리를 해서라도 그동안 홍콩에 가서, 어, 분유와 간장 등을 구-, 구매했다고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홍콩에서 외국계 기업의 보험 상품을, 어, 중국인들이 구매하기도 했다고 했, 전했습니다. 홍콩을 본토와 구분된 경제 독립체라고 여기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겉보기에는 선전이나 상하이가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 홍콩이 누렸던 경쟁 우위를 얻을 수는 없다고 이제, 예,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는 홍콩은 과거 영국 정부의 통치로 이제 인해서 운영되면서 자유세계와의 혈연관계를 맺어왔다고 저-, 전했습니다. 당연히 그 홍콩은 과거 영국의 통치하에서는 완전한 자유세계였죠. 근데 이제 홍콩은 술과 담배 등 몇몇 품목을 제외한 일반 수출, 수출입 상품에는 관세와 세금이 그동안 없었다고 합니다. 이런 것으로 인해서 이제 세계적인 수준의 상품 구매는 중국인이, 중국인의 다른 도시에서는 절대로 제공될 수 없었습니다. 중국인들이 그나마 홍콩은 이제 조금, 어, 그, 갈 수 있었고 이러기 때문에 그런, 어, 그런 고, 좋은 물건들을 관세와 세금 없이 이제 홍콩에 가서 구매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연 이제 홍콩은 독보적인 조-, 조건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홍콩의 강점은 이제 서서히 그리고 급속히 허물어지고 있습니다.
중국 경제 전문가 왕허는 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대만은 과거 태평양, 아시아 태평양 금융 중심지로 도약을 하려 했지만 성공을 하지 못했다. 일본 역시 금융과 주식에서 홍콩에 뒤처지고 있다. 어, 싱가포르도 훌륭한 조건을 갖췄지만 역시 홍콩의 아성을 뛰어넘지는 못했다. 하지만 홍콩의 이 글로벌 시장은 이제 서서히 허물어지고 있다. 이제는 주변 각국들이 홍콩의 우위를 넘겨받기 위해서 각축전을 벌이고 있다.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어, 또한 미국의 마이크 폼페이오 미국 전 미국 장관은 어, 작년 오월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홍콩이 중국 통치하에서는 더 이상 고도의 자치를 갖추지 못할 것이라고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어, 대만의 또한 해, 어, 중국 투자 피해자 협회 설립자인 까오웨이방 전 회장은 많은 기술과 정보가 홍콩을 통해서 중국으로 들어간다. 그런데 이제 중국 공산당은 홍콩을 망가뜨리고 있다. 이것은 중국의 경제와 미래 발전에 막대한 지장을 초래할 것이라고 예고를 했습니다. 까오 전 회장은 그 글로벌 기업의 홍콩 철수 영향이 즉각 어, 나타나지는 않을 것이다. 하지만 홍콩은 이제 더 이상 이전과 같은 영광을 누리지는 못할 것이다. 이렇게 전, 전망을 했습니다. 어, 중국 공산당의 홍콩, 홍콩 보안법 시행으로 인해서 홍콩을 떠나는 글로벌 기업이 이제는 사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글로벌 기업들이 떠나가는 홍콩의 위상은 이제 정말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홍콩이 누렸던 그 크나큰 경제적인 위상, 그것을 지금, 어, 주변국들이 지금 서로 그 차지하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아, 네, 이상, 어, 이순임 티비였습니다. 이순임 티비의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